안녕하세요. DoDoandMIMI입니다. 2023년 DoDoandMIMI 두 번째 다이어리가 출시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은은하고 차분한 색상이 매력적인 MIMI Diary입니다. 무료 공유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소개할게요. 2023 MIMI Diary 베이지 버전입니다. 색상은 도도 플래너와 마찬가지로 베이지, blue, green이지만 컬러감은 완전히 달라요. 눈이 편안해지는 차분한 파스텔 톤입니다. 아주 옅은 컬러라서 화면에 잘 담길지 염려가 됩니다. 정확한 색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블로그에서 확인해주세요. 블로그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MIMI Diary는 심플하고 감성적인 느낌을 담았습니다. 일상을 감성적으로 기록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요. 도도 플래너와 마찬가지로 daily에 날짜를 기입해두어서 사용이 편리합니다. 다만 MIMI Diary에는 공휴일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표지는 총 4종류입니다. 가운데 숫자를 누르면 DoDoandMIMI 유튜브로 이동합니다. 네 번째 빈 표지는 자유롭게 custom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표지는 MIMI Diary를 구입하면 제공해드리는 스티커로 꾸며본 표지입니다. 예쁘게 꾸밀 수 있겠죠? 원하는 표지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삭제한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2023년 캘린더입니다. 먼저 굿노트 하이퍼링크 사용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굿노트는 필기 모드에서는 하이퍼링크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펜 모양을 한 번 더 터치해서 읽기 모드로 바꿔주어야만 하이퍼링크가 작동됩니다. 도도 플래너와 다르게 하이퍼링크 바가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어와 숫자를 누르면 해당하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달력 속의 날짜를 누르면 해당하는 daily로 이동합니다. 연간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하는 페이지입니다. 캘린더와 마찬가지로 숫자를 누르면 각 해당하는 daily로 이동합니다. DoDoandMIMI 다이어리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페이지 중 하나인 버킷리스트 페이지입니다. 서로 다른 컬러 두 장을 넣어두었습니다. 새해 목표도 좋고 꿈꾸고 있는 모든 일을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먼슬리 페이지입니다. 먼슬리 칸은 사진 넣기 편리하게 정사각형이에요. 다만 한 달이 6주인 경우에는 이렇게 한 칸에 이틀치의 일정을 적을 수 있도록 대각선으로 칸을 나누어 두었습니다. 우측의 작은 원을 누르면 해당하는 주의 weekly로 이동합니다. 달력 안에 날짜를 누르면 해당하는 daily로 이동합니다. 각 달의 monthly에서 한 장 넘기면 monthly plan 페이지가 나옵니다. 2023년 DoDoandMIMI 플래너의 두 번째 시그니처 페이지입니다. 도도 플래너에도 똑같은 페이지가 있으니 구체적인 사용법은 상단에 링크된 도도 플래너 영상 참고해주세요. 우측에 날짜를 클릭하면 해당 데일리 페이지로 이동하니 편하게 그날의 계획을 살펴볼 수 있어요. 위클리 페이지입니다. 위클리 페이지에서 도도 플래너와 미미 다이어리의 가장 큰 차이점이 나타납니다. 미미 다이어리는 작년에 이어 가장 요청이 많은 세로형 디자인으로 만들었어요. 꾸미기에 도움되는 스티커도 함께 제공해드리니까 형식에 구애받지 마시고 마음껏 꾸며주세요. 왼쪽 달력에 날짜를 클릭하면 해당하는 daily로 이동합니다. daily에서 날짜를 클릭하면 다시 weekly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daily는 작년과 구성이 동일합니다. 컬러 박스 안은 날짜와 날씨를 표시하는 공간입니다. 도도 플래너와 마찬가지로 날짜가 모두 표시되어 있어요. weekly로 갈 수 있는 하이퍼링크가 숨어 있으니 편하게 사용하세요. 그 아래에는 하루 계획을 세워 할 일을 표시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미미는 체크리스트를 그날의 한 일을 적는 done list로 사용한다고 해요. 그 아래에는 하루에 좋았던 일 3가지와 개선할 일 3가지를 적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기 쓰기 싫을 때 이 부분만 채워놓아도 나중에 그날을 돌이켜볼 때 도움이 됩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을 꾸준히 작성해보세요. 하루가 굉장히 알차게 느껴집니다. 가운데는 사진일기 혹은 그림일기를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지막 부분은 새벽 4시부터 시작되는 timetable이에요. 나의 하루를 관찰한다는 느낌으로 일과를 적어보세요. 한 달간 기록하면 내가 어느 시간에 행복해지는지, 어느 시간에 힘들어하는지 잘 알 수 있게 돼요.
2023 MIMI Diary만의 시그니처 페이지입니다. 2022년 1년짜리 mood tracker를 넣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용도를 직접 정해서 쓸 수 있는 이얼리 tracker를 2장 만들었어요. 1년의 tracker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페이지와 달별로 확인하기 쉬운 tracker 2장입니다. 타이틀 칸에 내가 체크하고 싶은 내용을 쓰고 매일 달성 여부를 기록하세요. Mood tracker나 habit tracker 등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래 메모에는 월별 성과를 정산해서 기록하거나 자기 자신에게 주는 피드백을 적어보세요. 원하는 만큼 페이지를 추가해서 다양한 습관을 체크할 수 있어요. 참고로 형광펜 사이즈를 3.55mm로 설정하면 꽉 차게 원을 칠할 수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2023년 12월에 몰라보게 달라진 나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리뷰 페이지입니다. 도서, 영화, 전시회, 음악, 맛집 등 총 5가지의 리뷰를 작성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페이지입니다. 원하는 만큼 페이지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위시리스트입니다. 갖고 싶은 물건들을 스크랩하여 현명한 소비를 해보세요. 이렇게 굿노트의 자체 링크 생성 기능을 이용하시면 편리해요. 링크 생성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활용도 높은 무선 유선의 노트 6종을 제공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숫자가 적힌 링크를 이용해서 노트 양식을 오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스티커입니다. 이번 다이어리의 컨셉인 나뭇잎 스티커와 꾸미기 좋은 마스킹 테이프, 오브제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티커를 사용해 표지를 감성적으로 커스텀해보세요. 책장 스티커를 이용해 내가 읽은 책을 예쁘게 기록해도 좋겠죠. 참고로 시계 스티커는 아래 숫자를 시계에 올려서 원하는 시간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오브제 스티커를 붙이기만 해도 다꾸가 완성되는 느낌 느껴지시나요? 열심히 만들었으니 예쁘게 활용해주세요. 제품을 구매하시면 개별 PNG 파일과 함께 서비스로 굿노트에서 사용 가능한 스티커 콜렉션 zip 파일을 넣어드렸어요. 클릭 두세 번으로 50여 개의 스티커가 한 번에 등록되는 파일입니다. 사용 방법은 저희가 따로 올려드린 쇼츠 영상이나 화면 상단에 링크된 2023 도도 플래너 설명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정말 편리한 기능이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2023 MIMI Diary의 추천 컬러 코드입니다. 펜 전용 컬러 코드와 형광펜용 컬러 코드를 모두 추천해드렸어요. 이 외에도 파스텔 톤의 거의 모든 컬러가 다 잘 어울리니까 자유롭게 사용하세요. 아래에는 DoDoandMIMI의 굿노트 사용법 꿀팁과 각종 템플릿, 스티커 정보가 공유되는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그램 링크를 넣어두었어요. 저희가 공유해드리는 정보 자주 찾아봐 주시고 굿노트 사용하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 오셔서 질문해주세요. 이상으로 다이어리 설명을 끝내고 이벤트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소개한 2023 MIMI Diary 베이지 버전이 마음에 드셨다면 첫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둘째, 도도와 미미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셋째, 고정 댓글에 링크된 이벤트 응모지를 제출해주세요. 참고로 퀴즈 정답을 틀리면 당첨에서 제외되니까 꼭 정답을 맞춰주세요. MIMI Diary의 다른 색상 블루 버전과 그린 버전은 DoDoandMIMI 인스타그램을 통해 무료 제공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현재 도도 플래너 베이지와 블루 버전 무료 공유 이벤트를 인스타그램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려요. 2022년이 벌써 끝나가네요. 추운 날씨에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라요. 저희는 더 다양한 템플릿과 스티커, 굿노트 꿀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